체화인지 현상. 몸과 마음이 함께 기억하는 비밀. 행복한 브레인. 당신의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기억합니다. 체화인지란 몸의 기억. 단순한 머리 기억이 아닌 몸이 경험을 기억하는 인지 방식. 무의식적 숙련. 자전거 타기, 악기 연주처럼 몸이 알고 있는 상태. 뇌와 신체 협력. 뇌와 신체가 협력해 학습과 기억을 완성. 고대 수도승들의 체화인지. 4~5세기 사막 수도승. 명상과 일상에서 체화인지 활용. 몸과 마음의 일체. 내면의 평화와 지혜를 추구하는 수행법. 사막 교부들, 즉 Desert Fathers 문헌. 당시 기록에 이미 체화인지 개념 존재. 현대 뇌과학이 밝힌 체화인지. 신경망 각인. fMRI 연구로 운동 기억과 감각 경험이 뇌 신경망에 깊게 각인됨을 확인. 보상 시스템. 도파민 분비와 보상 시스템이 반복 학습을 강화하는 메커니즘. 무의식적 숙련. 집중과 몰입의 핵심인 무의식적 숙련 상태 달성. 소셜 미디어와 체화인지의 역설. 무한 스크롤의 함정. 짧은 영상 소비가 뇌의 보상 시스템 과부하 유발. 도파민 스크롤링. 몸이 반복 행동에 중독되는 체화인지 부작용 발생. 집중력 저하 현상. 청소년 68% 집중력 저하, 33%는 중독 자각. 틱톡과 체화인지 중독 연구 사례. 몰입과 중독. 짧은 영상 반복 시청이 몰입과 중독 경로로 연결됨. 애착 강화. 사용자 애착과 자기 노출이 체화인지 강화. 중독 위험. 플랫폼 설계가 체화인지 메커니즘을 자극하는 구조. 체화인지와 정신건강. 긍정적 효과. 운동, 명상, 예술 활동. 집중력과 정서 안정. 건강한 체화인지 활용. 부정적 효과. 무분별한 디지털 사용. 좀비 스크롤링 현상. 정신피로 가중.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중 스크롤링 증후군 급증. 체화인지 활용법 디지털 시대의 균형 찾기. 몸과 마음 챙기기. 명상, 신체 움직임과 디지털 디톡스 병행 권장. 의식적 사용. 의식적 스크롤링과 시간 제한 앱 활용으로 중독 예방. 디지털 리터러시. 교육기관과 정책 차원의 디지털 리터러시 강화 필요. 미래 전망 AI와 메타버스 시대. VR 및 AI 혁신. 가상현실과 AI가 체화인지 학습을 혁신적으로 지원. 융합 경험. 신체 경험과 인지의 융합으로 새로운 몰입 경험 창출.